난 유패라고 함. 예, 오늘 찍을 영상은 일단 열차 덱을 찍어볼까 하는데요. 열차 덱은 제가 아마 두 가지 종류나 벌써 찍었을 거예요. 순수 열차랑 그 다음에 섀도르 열차 그렇게 한번 찍어본 적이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심지어 그 막장 열차까지 아, 총 세 번을 찍어봤네요. 그래서 벌써 지금 네 번째 찍는 영상인데 왜 지금 상황이 이렇게 됐냐면요. 그게 제가 지금 열차 소스를 얻었는데 지금 한 판으로 맞출 수 있는 열차를 좀 맞춰보려고 하는데 이게 약간 좀 심각한 게 좀 너무 많이 부실해요. 제가 일단 소스를 최대한 좀 많이 모아놓은 상태이긴 한데 약간 되게 너무 많이 부실하거든요. 해가지고 이게 과연 덱으로 돌아갈까 안, 안 돌아갈까 약간 좀 불안해가지고 일단 오늘은 제가 이제 좀 미리 맞출 네, 열차 덱을 약간 좀 미리 약간 좀 시, 네, 테스트하는 겸사겸사 한번 좀 맞춰볼까 하는데요. 일단은 제가 갖고 있는 카드랑 그 다음에 제가 구할 수 있는 카드 한해서 일단 최대한 집어넣도록 하겠고요. 그게 생각, 생각보다 한, 이게 한 판으로 나오면서 일 판으로 약간 좀 집어넣으려 했는데 일단 티씨지는 지금 전부 다 이제 지금 <laughs> 품절인 상태고요. 내가 티씨지만 너무 의존해가지고 이거 어디서 따로 구해야 할 것 같은데, 이 티씨지 이제 티씨지 가격 보니까 열차, 네, 열차가 되게 가격이 싸더라고요. 뭐 그런 이유가 있는 법이겠죠. 근데 아 <laughs> 큰일 났네. 생각보다 되게 너무 안 좋아. 이걸, 이걸 지금 두 장을 넣을까 말까 지금 고민 중이거든요. 너무 되게 지금 막장이어가지고. 네, 지금 상황이 이래요. 지금 필드마법도 넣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지금 필드마법이 없거든요. 한국에는 지금. 아니 티씨지로는 지금 구할 수 없어서 공장 열차 넣어야 돼. 심지어 이걸 넣어야 돼. <laughs> 이게 뭐 덱입니까? <laughs> 일단은 제가 최대한 구할 수 있는 소스는 바로 이, 정, 이 정도가 끝입니다. 심각하죠? <laughs> 되게 심각하죠 이거? 이걸로 뭐 덱을 어떻게 맞추냐? 최대한 저는 맞춰봐야죠. 저는 최강 약쟁이니까요. 내가 괜히 약쟁이가 아니잖아요. <laughs> 내가 제, 괜히 약쟁이가 아니요. 일단은 한 판으로 일단은 좀 맞춰, 네, 최대한 좀 맞춰볼까 하는데요. 아니면 이제 일 판에 섞는다 해도 일 판으로도 좀 싸게 구할 수 있는 뭐 그런 카드를 좀 섞어봐야겠죠. 일단은 가장 좋은 방법은 섀도로랑 섞는 거겠죠. 섀도르가 이제 좀 제가 이제 좀 그나마 주위에서 좀 구하기 좀 쉬운 카드 중 하나이고, 무엇보다 이제 섀도르가 이제 약간 좀 갈리는 맛이 좀 있기 때문에 약간 섀도르 이제 일러스트는 그렇게 좀 제가 안 좋아, 제가 좋아하는 편이긴 한데 이게 제재를 너무 많이 먹으면서 제가 약간 좀 힘들게 돌리긴 했는데, 일단은 최대한 지금 한국의 지금 금지 리스트를 좀 제가 최대한 기억나는 게 뭐였었지? 잠시만 기억이 안 나는데 어떡하지? 시월 금지 어떻게 맞췄더라? 섀도르 애당초 제재 안 먹었겠구나. 아, 이게 끝이겠구나. 그렇지. <laughs> 그, 그렇지. 안 먹었을 거야.
아, 섀도로치가 레벨 구야! 하. 일단 셰키나카가 이제 세 장이 들어가고요. 이게 시월 금지가 지금 제가, 제가 기억이 안 나서 그러는 건데 어떻게 됐더라요? 미도라시 세 장 넣는 미친놈 없을 테고. 섀도로 퓨전을 일단 이렇게 일부러 이렇게 세 장을 넣어줬고, 일단은 땅속성이랑 이렇게 섞으면서 일단은 여기는 이제 익스프레스 나이트를 이제 묶고 임시 다이어, 네, 임시 다이어, 네, 임시 다이어를 특산시키고 그 다음에 십축을 해주는 뭐 그런 센스 있는 네, 덱인데요. 이 생각보다 덱이 너무 어려울 것 같은데? <laughs> 생각보다 덱이 너무 어려울 것 같은데 이거? 일단은 섀도우 드래곤은 원래 세 장을 넣었는데 이런 카드들이 전부 다 두 장씩만 넣을게요. 왜냐면 이제 둘 다 덱을 섞을 때는 뭘 하나가 좀 많이 들어가면 좀 많이 힘들어지기 때문에 최대한 이렇게 두 장만 넣어주고요. 네, 팔콘은 세 장입니다, 여러분. <laughs> 무슨 한이 있어도 팔콘은 세 장이야. 팔콘 펀치는 내 세 장이야. 꼭 넣어야 돼. 무슨 한이 있어도. 어? 그렇지. 여기는 팔콘을 셰키나크를 소화시킬 수 있다고요. 팔콘은 무조건 세 장이야. 무슨 한이 있어도. 그리고 네펠 섀도우 퓨전 같은 경우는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하는 카드이기 때문에 늦지 말라 해도 어쩔 수 없이 한 장 넣어야 하고요. 섀도로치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제 레벨 구여서 그렇게, 그렇게 안 좋을 거라 생각하시는 분들도 안, 안 계시겠지만 이건 이제 가져오는 카드로 좀 많이 쓰이기 때문에 섀도로치 일단 무조건 세 장을 넣어야 하고요. 왜냐면 여기는 이제 섀도우 퓨전은 무한적으로 이제 리필을 해줄 수 있으니까. 어, 섀도로치가 무한, 무한 리필이었던가? 그렇죠. 섀도우, 네, 섀도로치가 무한 리필이고 그 다음에 여기 심지어 엘섀도우 퓨전도 네, 무한 리필이 되기 때문에 네, 아주 좋은 카드죠, 섀도로치는. 네, 그래서 일단 이렇게 세 장 넣어준 상태고요. 그리고 일단 여기서 이렇게 섞어버리면 약간 좀 힘들어지기 때문에 일단 최대한 오씨지 금지를 좀 맞출게요. 이 덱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티씨지로 이제 맞추기는 좀 힘들기 때문에 음, 음, 여기 드래곤이 들어가던가? 아, 마법사야. 하하하. <laughs> 아, 이거 근데 익스프레스 나이트가 이거 비, 이게 이렇게 약간 좀 반짝거리니까 이거 비스속인가 좀 알고 다 땅속, 땅속성이네. 어쩔 수 없이 열차인가. <laughs> 어쩔 수 없이 열차인가. 맞다, 매스매티션. 이게 가격이 이제 싸져가지고 제가 이제 좀 구할 수가 있어요. 이제 얼마 싸졌냐면요, 보여드릴게요. 이제는 티씨지로도 그렇게 좀 되게 싸게 구할 수 있어요. 이제 티씨지로서도 보여드릴게요. 메스 티씨지 아까 좀 확인 좀 만들어지면 켜놓은 상태고요. 위에 뜨는 거 약간 좀 무시해주세요. <laughs> 지금 매스매티션 현재 가격은 오천육백 원, 그리고 낮은 가격으로는 사천, 사천 원, 네, 일판으로는 사천 원. 네, 이렇게 어? 이게 어디, 이게 뭔 카드니? 뭐짜리 되게 예쁘다. 아, 잠시만. <laughs> 그만. 매스매티션만 봐. 할아버지만 봐. 오지짱만 보라고. 현재 우리나라 가격은 오천육백 원, 네, 일판으로는 낮은 가격 사천 원까지 이제 구할 수 있게 되면 이 정도면 제가 이제 좀 지를만 하기 때문에 네, 매스매티션을 이제 한 정도는 넣어주는 건 나쁘지 않을, 않을 거라 생각하고요. 뭔가 자, 약으로 삼으면 에이제엑스 버든을 넣고 싶지만 일단 제가 이제 한, 맞춰야 하는 덱인 관계로 메타모르포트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응? <laughs> 응? 인서트 퓨전은 이제 금지! 아, 무죄긴 한데 이제 쓸모가 없어. 어. 미도라시 그냥 소환시키는 거야. 어떻소? <laughs> 어디다 쓰게? 미, 미도라시 소환시켜서 뭐, 뭐하게? 미도라시 써서 미도라시 소환시켜서 엘쉐도로 퓨전으로 소환시킨 다음에 여기는 팔콘을 아니야 섀도로 퓨전 써서 그 다음에 팔콘을 디메세비 세트하고 그 다음에 미도라시를 특선시키. 좋은 생각이야. 아주 좋은 생각이야. 아 맞다, 이거 얼로 해야겠다. 아니다, 내가 이거, 이거를 금지를 엔에이로 해가지고 무시시켜야겠다. 걱정 마요. 인서트 퓨전 이제 무죄예요. 구신노드는 이제 금지고. <laughs> 아, 그는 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죽수까지 소환시키면 원래 섀도로 같은 경우에는 함정을 잘 안 내기로 유명한 걸로 기억하는데 맞길 빌어야겠죠. <laughs> 맞길 빌어야겠죠. 파괴론 같은 이런 카드는 이제 제대로 안, 제가 이제 좀 안 넣도록 하겠고요. 왜냐면 최대한 지금 이렇게 맞춰보고 일단은 인서트 퓨전을 집어넣어가지고 지금 미도라시를 콤보하는 생각이 약간 좀 제가 머릿속에 너무 많이 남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요즘 섀도로가 얼마인지 좀 봅시다. 잠깐만, 섀도로 요즘 얼마지? 내가 구할 수 있는 정도면 참 좋을 텐데 말이야. 요즘 섀도로 그렇게 티어덱이 아니어가지고 좀 싸질 걸 생각하는데 이럴 때 구매해야 하는데 좀 쌀 때 구매하는데 섀도르. 이게 섀도르가 그때 미도라시, 그러니까 네피림이 날뛰던 시절에 정말 좋았는데 이천 원. 어? 미도라시가 육천사백 원이네? 미도라시는 제가 개인적으로 좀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셰키나카가 이천 원. 됐어요. 그럼 충분해요. 아주 충분해요. 이 정도면. 완벽해요. 이 정도면. 아주 완벽한 겁니다. 이 정도면. 모든 틀이 지금 다 맞춰진 상태예요. 제가 그냥 뭐더라, 제가 작화해서 그냥 주섬주섬 그냥 하면 섀도로, 섀도로, 그냥 섀도우 제가 좀 모아둔 게 있으니까 그거 좀 집어넣고, 그 다음에 셰키나카는 이천 원이니까 그냥 이천 원짜리 그냥 주, 구매하면 되고, 미도라시 같은 경우는 아까 좀 구걸 좀 해야겠네요. <laughs> 미도라시는 구걸 좀 해야겠네요. 네, 괜찮네요. 좋아요. 아주 좋아요. 현재 상태에서 지금 아주 좋은 상태고, 근데 문제점이는 이제 십축입니다. 이제 가장 큰 문제는 십축 몬스터예요.
이 덱 같은 경우는 이제 십축을 가장 많이 하는데요. 왜냐면 이제 열차가, 네, 열차로 하기 위해서 그렇게 만들어진 건데 제가 십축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여기는 디스로이더, 디스로이어는 분명 있었는데 어느샌가 사라져 있는 상태여가지고 지금 제가 지금 개, 지금 엄청난 멘붕을 한 상태이긴 한데 디스로이어더가 어느샌가 사라져 있어요. <laughs> 어느샌가 사라져 있어서 내 눈앞에 좀 보이지가 않아. 일단 한 장, 예, 한 장 넣어주고요. 제가 그나마 구할 수 있는 거도 열차, 잠시만, 열, 아, 티씨자 그만 보고 싶다. 아니다, 이거 좀 끊으면서 끊으면서 볼까? 아니야, 그러게 흐름이 약간 좀 그렇다. 영상 흐름이 좀 그렇다. 그리고 이렇게 턴이 좀 길 때, 그, 이럴 때 끊어주는 거야. 아니네. 아니네. 얼마일까? 어? 팔질 않네? 심지어 만 육천 원이야? 헷! 으앙! <laughs> 으앙! 너무 비싸. 못 가는 걸로. 결국엔 구스타프 맥스만 열 장이 들어갔다 했다. 세 장이 들어갔다 했다. 그리고 내 십칠 중에서 그나마 좀 쓸모있는 것들 어떤, 뭐가 있을까? 도리도리. <laughs> 도리도리. 어... 야, 약을 호프드락 하나 넣자. <laughs> 유토피아 하나 넣어줄게. 호프드락 하나 들어가라. 내가 랭커구나. 내 근데 랭커 매장 낼 생각이 없어. 그렇다 카드라. <laughs> 야, 한 판으로 맞추니까 막장인데 가지고 그냥? 내가 구할 수 있는 걸로 맞추니까? 개막장인데? 인퓨 같은 경우는 여러분 이제 못 구한다 생각하는데 제가 지금 벌써 가진 인퓨만 해도 벌써 두 장이에요. 이제 인퓨가 엄청 싸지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제 쓸모도 안 쓰기 때문에. 레벨 오짜리 같은 경우는 이제 셰킨 미도라시와 여기는 이제 비스트는 한 장밖에 안 났지만 여기는 비스트랑도 엑시즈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나마 이제 가능성이 있긴 있는 관계로 제가 지금 갖고 있는 카드는 볼카사우루스가 있던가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군. 있는 걸로. 없으면 사야지 뭐. <laughs> 없으면 사야지 뭐. 뭐 어쩔 수 없나. 그리고 오축은 뭐가 좋을까요? 내가 있는 카드 중에서 뭐가 좋을까? 샤이니. 잠만. <laughs> 잠만. 저건 내가 소환시키는 게 아니잖아. 응? 깨달음. 액트가 막장이다. <laughs> 액트가 막장인 걸 순간 눈치챈 유패였다고 한다. 이런 유토피아도 그려봤나? 돌려봅시다. 뭔가 재밌, 뭔가 재밌을 것 같아, 근데. <laughs> 근데 뭔가 재밌을 것 같아. 일단 셔플을 해가지고 뭔가 재밌을 것 같아. 뭔가 되게 마음에 들어. 뭔가 재밌을 것 같아. 내 취향이야. 아닌가 봐. <laughs> 태보는 마음에 안 든가 봐. 도저히 끊겼어 갑자기. 어둠의 유혹 발동.
익스프레스 나이트는 이제 일단 소환시키면 안 되고요. 이건 이제 버리는 용도이기 때문에 어떻게 어떡하지? 발동! 으! 나와라! 나 영혼을, 영혼을 팔아서 나왔던 미도라시! 팔콘 세트. <laughs> 공격할 수 있던가? 아, 공격 못하지. 아, 맞다. 해피게이트 못 날렸었는데. 여러분, 제가 미리 세트하면 안 된다는 걸 알려주는 거하고, 그리고 이건 솔직히 계획대로였습니다. 지랄하네. <laughs> 지랄하네. 오! 안돼! 내 팔콘! 하! 미도라시! 내가 이러려고 인스턴트 퓨전을 세 장이나 집어넣었지. 하! 어? 오축? <laughs> 오, 오축? Do, do you want 오축? 학. <laughs> 학. 오축이 불가능하다? 왜, 왜지? 으, 아, 이 턴에 특수 한 번밖에 못하지? 아. 아. 어택. 택. 책. 안더, 안더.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어? 저거 섀도로시 계속 까이네. 어, 잠깐만. 사이클론제 세 장을 써, 쓰겠어. 난 천재야. 사이클론 세 장이나 쓰겠다고? 이제 끝. 감사하무입니다. 팔콘을 다시 필드에서 좀 깔아야가지고. 아, 잠깐만. 미도라시가 있는 한 팔콘이 한 번 더 나오기엔 불가능하다. 음, 머리를 굴려라, 유패. 고슴도치 효과를 쓰면 되지. 고슴도치를 한 번 더 쓰는 거야. 좋아, 좋은 생각이야. 일단 페인은 피로는 익스프레스 나이트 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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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고. 어? 어. 나는 천재야. 일단 섀도우 퓨전을 또 가져주고요. 상대가 이제 엑시즈를 쓸 때 대비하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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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때립니다. <laughs> 일단 때리고 봅시다. 이제 저걸 이제 무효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일반 소환. 나와라, 고스타프 맥스. 자, 너도 엑시즈를 하거라. 나도 엑시즈한다. 악!
오, 본의 아니게 콤보가 잘 되고 있어. 왜지? 엔드. 본의 아니게 콤보가 잘 되고 있는데? 왜일까? 왜일까요? 그렇지, 저 덱은 리드블루 빨이었어. 공격, 고객 기유도 하마. 오, 노림수. 크. 어, 지금 선식해 그랬나? 일단, 일단 지금 나가라, 셰도르츠. 음, 일단은 발동해가지고 저거 이천 까고. 응, 아픔. 발동시켜서 셰키나카 또 난. 되게 머리가 지금 굴러간 유패. <laughs> 순간적으로 머리가 굴러간 유패. 잠만. 일단은 여기서 셰키나카를 또 소환시켜. 죽소를 여기 여기는 익스프레스 나이트를 소환시킨 다음에 그 두 장을 또 엑시즈에서 그 다음에 구스타프 맥산하고 또 이천을 주는 거야. 손해잖아, 멍청아. 그리고 섀도우 퓨전하면 지금 덱에서도 융합할 수 있다고. 그래, 이거랑 그래, 팔콘 얼마나 좋아. 그리고 팔콘 써. 팔콘 세트에. 그리고 셰키나카가 있으니까 어... 죽소를 써. 셰키나카를 소환시켜? <laughs> 셰, 셰키나카를 소환시켜? 아니 아니 그러니까 익스프레스 나이트를 또 소환시켜. 왜냐면 난 이게 좋거든. 딱히 의미는 없어. 맥스 발동시켜. 이천을 줘. 효과를 발동시켜. 섀도우 퓨전 또 가져와. 그 다음에 섀도로츠 같은 경우는 그냥 의미가 없어. 솔직히 얘랑, 얘랑 융합하려다가 시, 실수한 것뿐이어서. <laughs> 그냥 실수한 거야. 그리고 어, 엔드해. 그리고 얘 효과 발동시켜서 익스프레스 나이트를 또 패로 가져와. 얘 때리지마 일단. 아파. 뭐지? <laughs> 뭐지? 뭔 일어나는 거지? 내 대가리에서 이런 데, 이런 덱이 나온다고? 이야, 방금 쏜 거 봤습니까? 어, 일단은 또 얘를 발동시켜. 덱에서 또 마지막 셰키나카를 가져오고 덱에 있는 무, 무네트크 바트레인이랑 그 다음에 얘를 버려. 얘 소환시켜. 그리고 상대를 도와줘. <laughs> 상대를 도와줘. 익스프레스 나이트를 릴리즈 없이 소환시켜. 그리고 구스타프 맥스 또 나와. 뽀개 이겨.
존나 좋아. <laughs> 개 좋다? 응? 상상 이상으로 좋은데? 응? <laughs> 뭐, 뭔 일이 일어난 거예요, 여러분? 아니, 그래. 그래, 뭐, 음. 뭔 일이 일어난 거야, 대체? <laughs> 나, 제, 저, 대체, 더, 진짜 대충 했거든요? 여러분, 아시죠? 지금, 제가 얼마나 대충 한 거. 그냥, 막 가는 대로 했거든요? 근데 이겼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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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겼네요. 왜 이긴 거야? <laughs> 왜, 왜 이긴 거야, 대체? 얘 섀도르츠 솔직히 필요가 없어. 아니, 필요 있긴 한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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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탐욕이 하나가 더 필요해. <laughs> 일단 이기긴 했는데, 필요한 것도 있어. 그래, 어, 그렇구나. 함정이 더 줄어들었네. 어, 그래. 뭐, 섀도르츠 세냥 드는 것도 여기까지 미친 짓이긴 했지. 뭔 일이 일어난 거야? <laughs> 여러분, 배틀박스에서, 그러니까 비케이가, 비케이여서 그럴 수도 있어요. 그나마 좀 어렵다는, 요즘 애니아상에서 약간 어려운 블랙패드 돌려봅시다. 뭘까요? 아니야? 네.
지지대줌.
아, 왜? 찍게?
나 효행 사진 찍어야 돼.
아, 잠시만요. 아, 예, 여러분, 동생이 삼각대 빌린다 해가지고. 네, 뭐 그렇다고요. 일단은 패가 갑자기 제가 이거 소환시키고 오백 때리고 시-, 하고 싶긴 한데, 그럽시다. <laughs> 그럽시다. 인생 한 방이지 뭐. 야, 때려. 와, 데미지 줬다. 만세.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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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허. 허. 허. 어. 허. 엔드. 예. 와, 폐대, 폐대장 들어갔다. 만세. 이게 아니잖아. <laughs> 뭐 이때로 돌려.
아니요, 괜찮아요. 어, 막고 싶다. 막자. 인생 한 방이지 뭐. <laughs> 인생 한방설. 팔콘 소환. 와우, 씨, 달빛 그림자 칼, 카르트, 카카로토. <laughs> 카카로트. 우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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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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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후. 뭔 효과음이야. <laughs> 뭔 약을 빨고 있는 거야 나. 때리면 이천육백 데미지. 때리면 삼천 데미지. 효과를 먼저 쓰렴. 고스타트 맥스야. 샤케나도 또 쓸래? 그렇지. 때려. 때리는 거 허락하면 내가 이기는데 어떡할래? 왜 이긴 거지? <laughs> 나 왜 이긴 거지? 아! 머리가 아파온다. 왜 내가 왜 이긴 거지? 대체 내가 왜 이기는 거냐고! 야, 평소에 되게 제대로 맞추려고 하면 맨날 되게 망하는데 왜 내가 이렇게 약을 빨면 이렇게 잘, 잘 돌아가는 거야 대체? 왜 이긴 거지? <laughs> 어, 어차피 no tier deck에서 뭐 상관이 없겠는데 왜 이긴 거지 대체? 대체 왜 이긴 거지? <laughs> 아니 여러분, 덱이 막장이잖아요. 솔직히 더럽게 막장이잖아요. 아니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막장이에요 덱이. 정상적이지가 않단 말이에요. 아니 뭐 섀도우 퓨, 그러니까 인피로를 얘를 위해서 세 장을 넣고 있고 섀도우 퓨전은 세 장, 뭐 이건 이거는 섀도우 덱인가 낼 수 있는데, 아니 이것만 넣고 이거 세 장에, 아니 이것만 넣고 이것까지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이것만 덱에, 액트에 주로 쓰는 게 이거밖에 없는데 이겼어요. 네, 이겼어요. 덱이 이십 장이고, 그러니까 몬스터 이십 장이고 마법이 열일곱 장인데 트랩이 세 장인데 이겼어요. 음, <laughs> 음. <laughs> 내 현, 내가, 내 현실이 말하고 있다. 이건 뭔가 잘못됐다는 것을 현실이 말하고 있어. 날, 현실이 날 부정하고 있어. 뭐지? 이 덱은 대체 왜 좋은가? <laughs> 이 덱은 대체 왜 이기는가?
그랬다고 합니다. 네, 지금까지 정말 감사하고요. 좋아요, 댓글보다도 영상 마치는데 정말 대체 왜 이겼는지 약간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제발 부탁드립니다. 나 이해가 점점 안 되기 시작하기 시작. <laughs> 야, 이렇게 한번, 이, 그러니까 이 연승으로 운으로 이긴 것도 아니고 구스타프 맥스 이 연승을 시켜버리면 이 내가, 이 내가 너무 맞춰주고 싶, 맞추고 싶어져 버리나 이러면 내가 너무 맞추고 싶게 돼버리잖아 이거. 아니, 정도권 이기라고. <laughs> 정도권 이겨. 사람이 이기는 것도 한두 개가 있어. 응? 뭔 소리야? <laughs> 그랬다고 합니다. 어쨌든 끝! 아, 이거는 제가 영상 끝나고 영상 끝나고 한번 좀 더 굴려봐야겠네. 아니다, 영상 한번 쳐보고 영상을 멈추고, 이게 영상이 또 길어지면 여러분이 이제 약간 좀 보기 지루하니까 제가 또 만약 또 이긴다면, 그러니까 또 한 번 듀얼 하는데 다른 얘랑 할 때 만약 거기서도 네, 마지막 상황을 좀 보여드릴게요. 예, 현재 불타는 심연가 뜨고 있었는데 이천 대 팔백입니다. <laughs> 예, 뭐 지는 게 당연했던 건데 여기까지 끌고 온 게 참 대단한 거죠. 잠시만요. 얘가 이제 직접 공격을 할 수 있는 카드인데 직접 공격을 지금 막아야 하거든요. 막을 수 있는 카드가 없어요. 어디 보자. 이게 묘지로 보냈을 때 상대에게 몬스터를 직접적으로 대하는 카드가 이제 없어요. 섀도우 덱 같은 경우에는. 그 점에서 약간 좀 순수하다는 걸 느끼긴 하는데, 어... 일단 졌어요 이거는. 네, 졌긴 졌어요. 제가 이제 쟤를 이제 지정시키고 이제 저를 때리면 이제 죽어, 제가 이제 죽거든요. 근데 이천 대 팔백까지 몰고 왔어요. 심연에 그, 그 심연을 최고의 인성이라 불리우는 그 심연을 엔이아이 중에서 가장, 엔이아이가 가장 잘 돌리는 덱 중 하나인 심연 덱을 팔백까지 깎았어요. <laughs> 게다가 웃긴 거 알려드릴까요? 그 팔백까지 깎은 거예요. 섀도우 퓨전은 한 번도 안 쓰고 깎은 거예요.
<laughs> 섀도우 퓨전 썼으면 제가 이겼어요, 이거. 그러니까 어떻게 된 거냐면 섀도우 퓨전 있었으면 셰키나카가 이제 한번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는 섀도우 퓨전이랑 또 이제 섀도우 퓨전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섀도우 퓨전을 셰키나카가 나오고, 셰키나카랑 얘랑 셰키나카를 이제 소환시키고, 여기는 이제 얘네 소환시키고 그다음에 때려요. 이게 때렸을 때 그때 팔백 남은 거거든요. 만약 셰키나카가 한 마리, 한 마리 이제 소환시키는 섀도우 퓨전이 만약 있었고, 그 다음에 상대 액트가 있었게 되면 이제 아마 덱 융합을 제가 했을 거 아니에요. 덱 융합 했으면 이제 십, 십이 남거든요. 아까 전에 십 몬스터 하나 남았잖아요. 그거랑 그랑 소환시키고 또 여기는 구스타프 맥스 나왔으면 제가 이겼던 게임인데, 시-, 근데 섀도우 퓨전이 안 나와서 진 거예요, 제가. 심지어 셰, 셰퓨가 안 나와서 진 거야. 되게 혼란해 갖고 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끝. 맞춰야겠다. <laughs>